예전 이제 초등학교로 명칭이 바뀌기 전 이제 국민학교 때에는 학교 앞에 병아리를 판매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린아이들의 이제 코 묻은 이제 돈을 이렇게 갖기 위해서 학교 앞을 지나가면 그 노란색 병아리들이 이렇게 삐약삐약거리면서 자기를 좀 봐달라고, 자기를 좀 데려가 달라고 그렇게 막 삐약삐약거리는 그런 소리를 아마 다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그 이쁜 병아리가 아주 아름다운 소리로 그렇게 막 삐약삐약거리면 당연히 누구라도 당장 집에 데려가고 싶은 욕구가 생깁니다. 그렇게 욕구 때문에 이렇게 이 병아리와 쉽게 사랑에 빠지게 되고, 그 사랑에 빠진 그 순간 어느새 병아리는 내 손과 내 주머니에 들어가서 집으로 함께 가는 것들을 아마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마치 한 번도 경험해 보지 않으신 것처럼. 데려가면 이제 집에 계셨던 뭐 아빠나 이제 엄마죠. 뭐라고 얘기를 하십니까? 그걸 뭐하라고 가져왔냐고. 왜 그럴까요? 우리는 그 병아리를 바라보는 순간 한순간에 사랑에 빠집니다. 그 아름다운 애가 이쁜 목소리로 삐약삐약거리면서 나를 데려가 달라고. 우리는 그 순간 사랑에 빠지지만 그 이쁜, 그 화려한 병아리의 순간은 10일도 가지 않습니다. 10일이 지나면 노란색 털은 간데없고 어느새 닭이 되어 갑니다. 그러니까 첫 눈에 사랑에 빠져서 데려왔지만 어느새 10일도 가지 않는 시간 가운데서 이 닭으로 변해가는 모습 가운데 아이들의 관심과 아이들의 사랑은 식어버립니다. 부모님은 그걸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 아이가 이해할 수 있게끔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 누가 똥을 치울래? 누가 밥을 다 먹일래? 여러분, 사랑에는 책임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아이들이 병아리를 좋아하는 것은 책임이 아니라, 책임이 전제된 사랑이 아니라 그 순간 화려하고 이쁜, 그래서 내가 그 모든 것을 투자할 만하다는 가치 가운데 그 병아리를 사랑하는 것이었고, 사랑의 그 어떤 행동으로 그 병아리를 집에 데려오는 것이었다고요. 그런데 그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는다고요. 그것을 아는 부모님들은 사랑에는 책임이 따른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걸 왜 사왔냐고. 그리고 그 아이가 물론 건강한 병아리 별로 없습니다. 곧 죽게 되면 입게 될 마음의 상처 같은 것들을 다 염려했기 때문에 부모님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뭐하러 이걸 사왔냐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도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거짓되진 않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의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 여기에 제한되는 것을 우리 예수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잠깐 누리는 영광 가운데서, 화려한 어떤 내용 가운데서, 어떤 세상적으로 원하는 내용이 보상받는 것 가운데서 우리가 멈춰 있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마치 우리의 부모님들이 생명에 대한 그 책임감과 사랑에 대한 책임감을 가지고 아이를 나무라는 것과 같은 동일한 모습을 가지고 예수님께서도 제자들 가운데 그것을 당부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지금 본문 가운데 등장하고 있는 제자들은 어떤 모습을 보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허락하셨던 병을 고치고 또는 악한 영 가운데서 자유케 하는 그 권능들을 다 힘입고 그것들을 맛봤던 삶이었거든요. 시간들이었거든요. 또 얼마 전에는 변화산에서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여기 머물러 있기를 원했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사랑이 얼마나 오래 간다고요? 고난이 닥치면 사라질 사랑에 머문다고요. 근데 우리의 아버지 되신 예수님께서는 그의 사랑하는 제자들이 그 정도 사랑 가운데, 아니 책임이 빠져있는 그 영원한 능력이 빠져있는 그 수준 가운데 머물기를 기뻐하셨을까요? 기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변화산에서 그 모든 영광이 지나간 자리 가운데 하늘로부터 들려온 음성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였습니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그리고 오늘 본문 가운데 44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 두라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하는 말을 너희 귀에 깊이 깊이 간직하라라고 하는 말씀을 누가 하고 있습니까? 제자들의 성장을 기대하시는 예수님께서 부탁하시는 말입니다. 왜냐하면 제자들이 어떤 상태이냐면 그 상태에 대한 내용을 43절에서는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위엄에 놀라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세번역 성경을 보면 이 부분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위대함 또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지금 예수님의 어떤 그 위엄, 하나님과 같은 위엄이 아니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보이셨던 그 영광스러운 위엄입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보일 수 있는 변화산에서의 자기 증명 같은 겁니다. 근데 그것들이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하실 십자가의 그 모든 것들을 설명하지 않습니다. 제자들이 바라보고 있는 건 화려함입니다. 성공의 모습입니다. 인정받는 모습이었습니다. 그 모습 가운데, 그 위엄 가운데 그들은 지금 놀라버린 겁니다. 거기에 지금 집중하고 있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44절 말씀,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 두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희들이 나를 사랑하는 것 내가 안다. 너희들이 병아리 그 아주 이쁜 순간 가운데 삐약삐약거리는 것과 사랑에 빠진 것 내가 알고 있다. 하지만 그것이 그 병아리의 전부가 아니다.
내가 이 땅에 찾아온 이유와 목적은 내가 보인 변화산에서의 능력과 너희들이 필요할 때 내가 능력 가운데 보였던 배부르게 한 것과 병을 고치는 것과 악한 영으로부터 자유케 하는 그것으로 제한되지 않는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그 일, 많은 사람들이 죄의 노예 가운데 결국 죽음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이 땅 가운데서 죽음이 더 이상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생명으로 바뀌는 그 영광과 그 능력을 내가 살아내기 위해서 나는 십자가를 지고 갈 것이다. 그리고 너희도 나와 함께 그 십자가를 지어야 한다라고 하는 당부가, 그 기대감이 여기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라보고 기대했던 그 모습 가운데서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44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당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추가된 말씀입니다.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집니다. 하나님이신데 권능과 능력이 있으며 변화산에서 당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증명하신 분인데 그 능력의 하나님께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죽음으로 끝날 수밖에 없는 이 땅 가운데서 죽음이 아무 힘 없는 것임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겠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계십니다. 재밌는 것이 있습니다. 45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알지 못하나라고 되어 있습니다. 새 번역으로 좀 보시면 좀 이해가 더 쉽습니다. 원어로 보면 여러분 이 부분 알지 못하나라고 하는 것은 능동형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의역하면 이런 겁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알고 싶지 않았다가 되는 겁니다. 깨닫고 싶지 않았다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길은 그들이 기대했던 내용들이 아니거든요. 그들은 지금 본인들이 누려야 될, 이 땅에서 받아야 될 어떠한 보상과 영광 가운데서 지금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사랑하고 있는 것은 예수님 자체로서가 아니라 예수님과 함께함을 통해서 얻게 된 어떤 보상들입니다. 사람들로부터의 인정입니다. 화려한 자리에 앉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하는 이 말씀 가운데 그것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라는 예수님의 명령 가운데 그들은 이렇게 대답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깨닫지 않았다가 되는 겁니다. 아니, 알고 싶지 않았다가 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메시지는 제자들뿐만 아니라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동일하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누구보다 사랑합니다.
사랑하지 않으십니까? 왜 표정들이 다 사랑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어떤 부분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부분에서만 사랑하십니까? 아니면 우리가 천대받고 이렇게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지 못하는 자리 가운데 우리를 높여주시는 그 보상에서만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인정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고 있는 보편적인 어떠한 위엄 가운데서, 권능 가운데서, 인정 가운데서, 큰 보상 가운데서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인정하고 계시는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것으로 만족하고 계시지 않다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계시지 않기 때문에 너희가 꾸는 꿈에서, 너희가 만들어가는 환상 가운데서, 너희가 만들어가는 나의 능력 가운데서 이제는 그 생각을 내려놓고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아무리 말씀해 주신다 하더라도 아직 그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45절 말씀을 다시 볼까요? 이는 그들로 깨닫지 못하게 숨긴 바 되었으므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수동형으로 되어 있는 겁니다. 그들이 깨닫지 못하게 지금 아직은 순간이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그들이 그것을 이해할 만한 영적인 수준 가운데, 믿음의 상태 가운데, 사랑의 깊이 가운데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것을 그렇게 그들 가운데 밝히 드러내고 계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을 보십시오. 또 그들은 이 말씀을 묻기도 두려워하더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헬라어 문법상 미들 보이스라고 얘기합니다. 중간태라고 얘기합니다. 이거는 사람과 하나님이 함께 일하시는 사역 가운데 쓰는 어떤 시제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45절 말씀을 통해서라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일단 예수님께서 하실 거룩한 십자가의 길 가운데 사랑의 책임 가운데서 제자들은 그것을 들으려고 했다고요? 듣고 싶지 않았다고요. 왜요? 그 길은 자신들이 원하는 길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길을 할 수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 유일한 우리 하나님밖에 없음을 드러내시기 위해서 숨긴 바 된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은 나중에 그 하나님께서 이 인류 가운데 알게 하신 사건 가운데 증명해 내실 이 일이기 때문에 45절 말씀 가운데는 놀랍게도 능동과 수동과 중간태 형식을 다 쓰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거짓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제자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 이 땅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의 모습과 이 땅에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모습들이 무엇인지를 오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그것으로 큰 변론이 났다라고 46절에서 말씀하시는데 그 변론은 한 내용을 중심을 아시는 주님께서 오히려 48절 말씀을 보십시오. 어린 아이 하나를, 47절 후반절입니다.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자기 곁에 세우시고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 어린 아이는 어떤 아버지에 속한 어떤 인격이 아닙니다. 그냥 소유로 인정될 뿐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아이한테 무엇을 투자하면 그것은 투자금을 회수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으로 취급받지 않는. 그러니까 지금 너희들이 나의 길을 걷고 나를 사랑하는 것이 분명하다고 한다면 이런 어린아이, 가치 없는 것을 너희들이 기뻐하며 환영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으로 지금 그들의 마음의 상태와 믿음의 상태와 사랑의 책임감을 묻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 가운데도 해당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길은 우리가 원하는 오늘 우리의 시간 가운데 보상이 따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그것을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모든 보상들이 지금 우리의 주어진 시간 가운데 다 따라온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십자가까지 우리는 가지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보상이 주어지는 자리까지만 따라올 겁니다. 그 화려한 자리에만 남기를 바랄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능력과 그 능력이 죽음마저도 아무 힘없는 가치로 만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책임감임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그의 제자들, 교회가 그 길을 걷기 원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44절 말씀 보십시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리라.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해서 걷고 있는 이 길 가운데 우리의 주어진 시간 가운데 우리가 원하는 방식과 내용으로 이것이 보상이 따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가시겠습니까? 이쯤 하면 아멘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다 그것을 장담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이 기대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수준과 우리의 실력이 한참 미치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다시 한번 44절 말씀을 눈을 뜨고 보십시오. 이 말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 무엇보다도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결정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생명이고 진리이기 때문에 너희는 이 말씀을 너희 귀에 담아두라라고 얘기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믿음의 진보를 우리 가운데 기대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 예는 이겁니다. 49절 말씀을 보십시오. 요한이 여짜오되 주여, 어떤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와 함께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지하였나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자랑하려고, 칭찬받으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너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너희를 위하는 자니라 하시니라.
자신을 드러내지 말라고 하십니다. 교회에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신앙생활하면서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이건 내가 아니면 안 돼라고 하는 것을 우리 과감하게 버리셔야 됩니다. 우리가 아니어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안 해도 되겠지? 이 말을 버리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가장 가치 없는 저와 여러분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드러내실 뿐만 아니라 십자가의 능력을 드러내시기를 기뻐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걸어가시는 그 길 가운데 우리가 그 말씀을 진리로 믿고 그 말씀을 우리에게 담아둔다고 한다면 주님이 기대하시는 그 믿음의 거룩한 한 걸음들을 떼어놓는 오늘 하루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대하는 어떠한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가 기대하는 복음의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이 진리이기에 그 말씀을 우리 가운데 깊이 새길 때, 깊이 마음 가운데 담겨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꿈꾸시는 내용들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것을 고백했던 초대교회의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어떤 차별이 없습니다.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죽음 가운데, 이 땅의 원리 가운데 묶여있는 모든 사람들 가운데에서 생명을 선포하신 그 고백이 갈라디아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골로새서 3장 11절 말씀은 거기에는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레파나 무할레파나 야만인이나 스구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있을 수 없나니 오직 그리스도는 만유시요 만유 안에 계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책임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 가운데 아직도 이 땅에서의 얻길 원하는 보상의 마음이 있고 내가 아니면 안 된다라고 하는 조급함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우린 정말 예수님의 어떤 부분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진지하게 고민해 볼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깊이 담아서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판단보다, 우리의 열정과 이 세상의 어떤 기준보다도 하나님 말씀과 그 진리를 살아냄으로써 주님께서 기대하셨던 믿음의 한 걸음 진보를 이뤄낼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삶이 온전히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귀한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며 이 귀한 생명으로 오늘 믿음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담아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향한 말씀과 열정이 무엇에 집중하고 있는지 볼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정말 주님을 사랑함으로써 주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그 생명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우리가 드러나지 않고 우리의 보상이 없다 하더라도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는 자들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증명하고 증거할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님께서 기대하셨던 그 결단을 통해서 믿음의 진보를 이뤄가는 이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 이 땅에 이들의 모습과 순종과 또한 헌신을 통해서 아름다운 교회가 세워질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 결단하는 이 공동체와 그들의 가정과 그들이 섬기고 있는 교회 가운데 하나의 씨앗이 되어서 복음이 언제든지 열매 맺을 수 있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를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